안녕하십니까. 더스타일 인테리어 김실장입니다. 금일은 청주 내덕동 주택 한 1, 2층 합쳐서 50평 정도 되는 주택이고요. 1층 같은 경우는 주택과 상가, 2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는 이제 2층 구조의 주택인데, 오늘은 뭐 지금 내일부터 이제 철거 작업을 시작을 하는데, 내부 철거 작업을 시작을 하는데, 하기 전에 지금 촬영을 전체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집 구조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지금 촬영을 다 끝내고 제가 말씀을 잠깐 드리려고 하는데, 이 집 같은 경우는 2층에서 1층으로 이제 누수 부분들이 발생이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방수 부분들이 문제가 생겨서 이제 옥상 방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뭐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업체다 보니까 내부 수리 전문 업체다 보니까 뭐 항상 내부 수리만 위주로 하다 보니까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이제 말 그대로 1, 2층 전체 수리를 함에 있어서 옥상 2층에서 물이 샌다 그러면 제일 첫 번째로 철거라든가 뭘 하기 전에 옥상 방수 작업을 같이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부를 아무리 잘 꾸며놓고 잘을 해도 위에서 물이 새면 다 헛수고니까 방수라든가 이런 상태를 좀 보시고 방수도 진행을 하면서 내부 철거, 그리고 이제 나머지 중요한 디자인을 꾸미기 전에 무조건 방수가 완료된 다음에 내부 공사를 해야 된다는 부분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촬영을 했고요. 전체적인 동영상은 저희가 이제 공사 전 사진을 다 지금 촬영을 하고 영상을 촬영했으니까 그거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철거 작업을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전체적으로 더 중요한 부분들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부 1층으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20한 7, 8평대 주택인데, 지금 보시면 이제 체리색으로 중간에 한번 거실 쪽만 이제 공사를 진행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 뒤에 보시면 뭐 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다 철거를 진행이 될 거고, 외벽 쪽에 지금 뭐 단열을 예전 단열을 해놔서 그런지 몰라도 외벽, 집 전체 테두리 외벽은 다 단열 작업을 하고 샤시 교체를 하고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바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보일러 부분들을 다 걷어낸 다음에 다시 보일러 배관을 재시공을 하고, 수도 마찬가지로 수도 배관 자체도 이제 새 걸로, 화장실이라든가 싱크대 이런 부분들도 새 걸로 다 작업을 진행하려고 하는 부분들이니까 그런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좌측에 보시면 이제 특이한 점은 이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2층에서 지금 막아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 계단을 철거를 하고 1, 2층을 분리를 진행을 한 다음에 지금 화장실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 계단이 있던 부분들을 다시 저희가 철거를 해서 화장실로 작업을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말 그대로 이제 예전 집에 좀 불편함, 그러니까 화장실을 들어가면 계단 밑에 부분이 있어서 이제 천장 부분들이 계단이 보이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불편한 부분들이 있어서 다시 개량을 한다는 부분들이 특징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전기 작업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배선을 다 다시 깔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그 부분들은 공사 완료 후에 뭐 중간 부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화장실 부분인데, 이렇게 보시면 계단이 올라가는 계단 모양 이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 부분을 철거를 해서 일반 높이의 화장실로 만들어 가지고 이 부분을 좀 개방감 있게 쓰실 수 있게끔 화장실 쪽으로 만들려고 작업을 진행하려고 하는 부분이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실 뭐 구조라든가 세면대 양변기 위치라든가 이런 것도 다 변경을 주고, 그래서 이제 일반 아파트처럼 화장실 부분을 만들려고 하니까 그 부분들은 공사 완료 후에 한번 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의사항 같은 경우는 화장실은 뭐 말 그대로 주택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은 화장실로 쓰고 지금 바깥쪽 이 부분은 탕비실로, 다용도실로 쓰려고 하는 부분들인데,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배관이라든가 수도 배관이라든가 하수 배관 이런 부분들을 다 건드려야 돼서 바닥을 다 드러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항상 1차, 2차 방수를 꼭 진행을 하셔야 되고, 수도 배관이라든가 하수 배관에 누수라든가 이런 부분이 꼭 없게끔 좀 철저하게 공사를 진행하셔야 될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금일은 내덕동 주택 1, 2층 공사를 하기 전에 좀 미리 이제 내일 철거를 시작하는 부분에서 미리 한번 와서 사전점검 때문에 한번 와서 좀 촬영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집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1층, 2층 상가를 다 공사를 진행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 달 이상의 공사기간이 소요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특이사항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공사를 완료하고 before after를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부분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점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으로 사람이 사는 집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부분들, 그래도 뭐 단열이 추위라든가 더위를 없애는 단열, 그리고 이제 안전에 유의해야 되는 전기, 그리고 뭐 난방이라든가 그리고 방수 이런 부분들을 철저하게 공사를 해서 완료를 해야 된다는 부분들을 좀 뭐 강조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부분들 이렇게 공사 진행한다는 부분들 1층, 주택 1층 정도만 지금 보여드렸는데, 나중에 이제 중간 정도에 철거를 완료하고 1, 2층 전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